아우, 감기가 걸려가지고 죽겠네요. 막 기침, 막 콧물, 근육통, 예? 목, 목 아픈 거 막, 아우, 이게 종합감기약이라 그러, 종합감기라 그러죠? 아, 예. 오래가네요. 야, 병, 어제 그래서 병원 갔다 오고 약도 먹었는데 정말 오래가요, 이거. 아우, 예. 그, 오늘 또 밴드 얘기 하겠습니다. 예. 그, 밴드를 어떻게 운영하냐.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어, 참, 밴드를 방향, 운영의 방향을 못 잡으시는 분들도 꽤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름 뭐 좌충우돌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실패도 해보고 시도도 해보고 뭐 좋은 결과도 내보고 한 결과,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밴드 운영은 딱 세 가지 하면 돼요. 세 가지. 세 가지. 예? 밴드, 밴드 운영은, 음, 일단 이 세 가지를 모태로 해서 다른 것들이 이제 가미되는 거예요. 뼈대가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첫 번째는 정보를 주면 돼요. 정보. 그리고 이벤트를 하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뭘 파세요. 네. 끝. 자, 밴드 운영은 일 번 정보를 주면서 사람을 모으고 이탈하지 않게 한다. 이 번 정보 플러스 이벤트를 통해서 또 모아진 멤버들이 이탈하지 않게 한다. 삼 번 그리고 나의 수익 모델을 실행한다. 끝. 근데 이렇게 하려면 전제 조건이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이렇게 얘기하는 저도 정보를 주고 이벤트를 하고 판매를 하는 이 삼 단계 그 뼈대를 실천을 못하는 사람 중에 저도 하나예요. 저는 이제 못하는 이유가 밴드가 너무 많아요. 밴드가. 음? 그러니까 이 밴드 한 개나 두 개 정도를 집중해서 이렇게 키우면 참 좋을 텐데, 저는 지금 이것저것 뭐, 뭐 죽은 밴드, 산 밴드, 키우는 밴드, 예? 또 테스트하는 밴드 섞어서 지금 한 백 개 되는 것 같아요. 백 개. 그러니까 저는 계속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계속. 예? 그러니까, 어, 이제 제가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 제가 이제 또 밴드까지 이제 만들어 드리는 분들 중에, 에, 좀 한두 개만 집중해서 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 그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정보를 주고 이벤트를 하고 그 다음에 물건을 팔고 딱 이 삼 단계로다가 진행을 하시면 정말 좋겠다. 그러면은, 어, 저처럼 백 개는 할 일이 없겠지만 한두 개는 어쩌면 저보다 더 잘하실 수도 있다.
정말이에요, 정말. 제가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 맨날 테스트하고 맨날 실험하고, 예? 또 당장 또 돈 벌어야 되고, 예? 그러다 보니 정보를 주고 이벤트를 하고 하는 일에 좀 소홀할 수밖에 없-, 없는 건 현실이에요, 저도. 그리고 또 혼자 운영하는 게 아니고 이제 공동 리더들을 입점을 받다 보니까 이런 면에서 또 제 맘 같지 않아요, 또. 예? 그러니까 한두 개만 딱 집중해서, 어, 여러 사람, 음, 사정 안 보고, 어, 집중해서 운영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딱, 예? 간단하게 정보를 주고, 예? 그 관심사 컨셉에 맞는 정보를 주고, 음? 또 이탈하지 않게 이벤트까지 하고, 그리고 장사를 한다면 아주 탄탄하게 키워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음, 뭐 밴드가 됐든 인스타, 페북, 뭐 카페, 예? 뭐 홈페이지, 뭐가 됐든, 어, 뭐 기술이 변하고 세상이 아무리 저 발전하고 변해도 변치 않는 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변할 수 없는 거. 예? 아, 세상이 뭐 변하면 나는 어떡하지? 세상이 뭐 기술이 발전하면 나는 어떡하지? 그래도 확실한 거 하나는 사람만 모으면 다 해결돼요. 예? 사람만 모으면 다 해결돼요. 그러니까 이, 이것, 이 방송은 제가, 제가 언제 했었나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걸 축구하고 비유를 할게요. 축구하고. 자, 축구할 때도 막 저 그 공격수가 아무리 막 이 제스처를 취하고, 어? 기술을 써도 결국, 예? 공만 놓치지 않으면 돼요. 공. 예? 근데 사람만 보면 공을 놓쳐요. 그러니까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기술이 아무리 변한다 해도 사람만 내가 어떤 방법을 쓰든 모을 수 있다면 걱정할 게 없다. 축구선수의 이 트릭이나 몸동작에 신경 쓰지 않고 공만 놓치지 않는다면 되듯이 기술이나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내가 사람만 모으면 된다. 사람만 모을 수 있는 지금 툴이나 채널이나 뭐 방법이나 이런 건 지금 너무 많아요. 예? 너무 좋은 세상이에요. 예? 진짜 좋은 세상이에요. 옛날에는 길거리 나가서 전단지 안 뿌리면은, 예? 내가 뭘 알릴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거의 홈페이지, 온라인, 예? 모바일, 예? 에스엔에스 너무 지금 좋은 세상이에요. 너무. 네? 그러니까 아, 너무 점포, 뭐 프랜차이즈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이 모바일 에스엔에스 쪽에 좀 관심을 기울이시고 모바일 에스엔에스에서 해답을 찾으신다면 앞으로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기술이 아무리 변해도 모바일과 에스엔에스 그 채널이나 툴들을 이용해서 내가 사람만 모을 수 있다면 아무 걱정이 없다. 그리고 뭐 장사가 지금 안 된다. 앞으로 더 안 될 거다. 네? 사실이에요. 네? 사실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뭐 치킨집도 뭐, 뭐 많이 망한다 그러고, 예? 뭐 프랜차이즈들도 뭐 어렵다 그러고, 예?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 본사가 다 해먹었는데 그 되겠어요, 그게? 예?
그리고 뭐 너도 나도 지금 뭐, 예? 다 닭장사 한다 그러잖아요. 퇴직하면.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경기를 떠나서 종사자가 너무 많아요. 예? 그렇다는 얘기는 어쩌면 망할 사람 빨리 망해야 돼. 예? 어쩌면 빨리 망하는 게 득이에요. 예? 불난 집이 잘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망하려면 화끈하게 망해, 망해가지고 뭐 미련이나 집착 없이 다음 일을 도모해야 돼요. 예? 그러면은 괜히 어정쩡하게 돼가지고 오래 가는 것보다 빨리 망해서 딴 거 하는 게 나아요. 근데 막상 딴 거 할 게 없으니까 안 되는 거 계속 붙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의 해답은 모바일과 에스엔에스다. 그것만 빨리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쪽 길을 선택한다면 어쩌면 빨리 망하는 게 득일 수 있다. 그 어정쩡하게 견딘다는 게 그게 망하는 것보다 더 안 좋아요, 사실은. 빨리 망하는 게, 예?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판단을 해보세요. 내가 정말 지금 뭐 점포를 하든 뭐 프랜차이즈를 하든, 예? 매장을 하든 정말 내가 이걸 뭘 최선을 다한다 그래서 될 일인가? 예? 냉정하게 판단을 해보세요. 전 아니라고 봐요. 네? 그 장사가 점점 안 되고 손님 언제 오나 기다리고 다음 달은 어떡하지? 다음 주는 어떡하지? 그런 걱정하는 거. 저도 옛날에 저 화장품 가게 해보고 또 뭐 게임방도 해보고 뭐 마사지 샵도 해보고 결과 에, 그 장사 안 될 때 심정 알아요. 예? 세, 장사 안 돼도 세는 내야지. 예? 기타 경비는 또 나가야지. 그러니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막 어정쩡하게 끌었던 그 시간들이 더 저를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그 나중에 뭘 할래도 그, 그 어정쩡했던 그 시간들에서 그 데미지 입었던 그 피해들 때문에 나중에 뭘 할래도 또 크, 이제 총알 다 떨어져가지고 뭐 하려면 그 미치는 거예요. 예? 예. 지금 뭐 매장이나 점포를 가지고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요. 빨리 망하는 게 답, 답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래 망하나 저래 망하나 똑같으니까 아 그냥 막, 막 퍼주세요 그냥. 예? 사실 손님들한테 양도 더 주고 싶고, 응? 재료도 더 좋은 거 쓰고 싶고 그런데 못하는 이유가 그 뭐겠어요. 그 보증금, 권리금, 월세, 인건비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보증금, 권리금, 월세는 어차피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직원 그냥 다 그냥 필요 없다 그러고, 네? 손님들한테 다 셀프로 돌려가지고 그냥 양, 양이나 많이 줘요 그냥. 그리고 남지 말고 그냥 장사해봐요. 그러면 손님 바글바글 하지. 그냥 양도 두 배로 줘요 그냥. 예? 뭐 질을 두 배로 올리든가 양을 두 배를 쓰든가, 그리고 직원 인건비 줄여가지고 손님들한테 다 셀프로 돌려요 그냥. 예? 그렇게 해서도 망하면 그냥 망해, 망해, 망하는 게 나아요 그냥. 예? 이래 망하나 뭐 저래 망하나 뭐 그냥 손님들이나 많이 보고 망하면 되지 뭐. 네? 질을 두 배로 주든 양을 두 배로 주든 하면은 그 안 오겠어요? 예? 그, 그 뭐 홍보 안 해도 오겠다 그냥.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애초에 지금 뭐 매장이나 점포를 차린다는 자체가 잘못된 건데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 아, 뭐 어떡하지 그 할 게 아니고 뭘 어떻게 어떡하긴 그냥 경비 다 줄이고, 예? 그 줄인 걸 갖다 아예 그냥 손님한테 다 줘봐요. 그냥. 예? 질을 두 배로 주든 양을 두 배로 주든, 예? 된다니까 그러면. 예? 아, 그리고 아예 그냥 다 그냥 퍼주고 그리고 망해요 그냥. 예? 그리고 모바일하고 에스엔에스 해요. 그게 답이야. 예? 그냥, 예? 그 쫑파티예요. 쫑파티. 예? 나, 나, 나 망할, 나 망할게요 하고 쫑파티해요. 그리고 그러면 혹시 알아요? 그 손님 많다고 권리금이나 받을지? 응? 그 원래 목적을 그걸로 하는 업자들도 있잖아요. 그냥 안 남고 몇 달 동안 팔아가지고 권리금 남고 넘기고, 예? 나몰라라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응? 그거를 그냥 본인들이 해요. 그냥. 예? 안 남고 양, 양이나 질 많이 주고 그냥 손님들 왕창 모아서 권리금 받고 넘겨요. 그러면. 그럼 되지. 그래도 안 되면 그냥 저 털털 털고 나오시고, 그리고 모바일하고 에스엔에스를 하셔라. 그게 답이다. 왜? 모바일하고 에스엔에스는 최소한 보증금, 권리금, 인테리어비는 안 들어가잖아요. 예? 그리고 인건비가 안 들어가잖아. 예? 아니, 장사하면서 보증금, 권리금, 인테리어비, 인건비 이거, 예? 뭐 가맹비 뭐야 또 뭐 로열티, 예? 또 본사 재료 폭리 이거 다 하고 뭐나 뭐. 그러니까 맨날 손님들한테 조금 주죠. 그, 예? 뭐 원가에서 저 재료 비중이 뭐 이십오 퍼센트가 안 된다며요. 예? 그럼 손님한테 오십오 퍼센트를 줘봐요. 그러면 손님이 안 오나? 예? 온다니까. 근데 그럴 수 없잖아요. 왜? 보증금, 권리금, 인테리어, 가맹비, 예? 재료 폭리, 예? 본사 재료 폭리, 예? 그것 때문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보증금, 권리금, 인테리어비는 어차피 묶여 있는 거니까 그건 빼도 박도 못 하니까 그 뭐 저 죽은 자식 뭐 만지기고, 예? 그냥 프랜차이즈 하면 프랜차이즈 그 간판도 내려버리고 그냥 저 직원도 다 없애버리고 그냥 그걸 다 그냥 손님한테 줘요. 예? 그리고 안 남는다 그러면 나오면 되지 뭐. 예? 근데 장사가 잘 된다 그러면 권리금 받고 나오면 되고. 끝. 그만할게요.
아, 저는 솔직히 매장, 뭐 프랜차이즈, 점포 이런 거 지금도 하신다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 지금도. 예? 그 완전 그 저 저승길 가는 거예요. 그거 잘못하면. 하여튼 모바일하고 에스엔에스가 답입니다. 예. 진짜 속 편해요. 예. 그거 하는 게.